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댄스스포츠 강사 허선아입니다. 자, 그 다음 4번 reverse turning box, 그 다음에 natural turning box. 그러니까 자, 남성 기준에서 reverse라고 얘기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왼발이 전진하는 발을 reverse라고 표현을 하고요. Natural. 그러니까 natural은 제 생각에는 그 natural이 자연스럽다 이런 뜻이잖아요. 아무래도 오른손잡이들이 많으니까 오른발이 나갈 때가 더 자연스러운가? <laughs> 아무튼 natural이라는 얘기가 있으면 오른발이 전진하는 스텝이야. 그러니까 지금 reverse turning box와 natural turning box는 첫 번째 발이 다르다는 거 기억하세요. Reverse turning box는 남자 기준에서 첫 번째 왼발이 나가시는 거고 natural turning box는 남자 기준에서 오른발이 나가요. 그래서 중간에 progressive라는 발 바꾸기 동작이 있어요. 우리 아까 3번에서 배웠어요. 3번에서 배운 거를 한 번만 하면 발이 바뀌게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1번 reverse box 해볼게요. 시작. 박스 돌지 않을게요. 발은 똑같아요. 지금 reverse box하고 발은 똑같은데 도는 거야. 왼쪽으로. 자, 그러면 남자가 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게 첫 번째 카운터에는 돌려고 하지 마시고요. 진행을 하세요. 시작. 1, 2, 3. 그러니까 두 번째 스텝에 회전을 한다 생각하셔야지. 자, 요 발 나와볼게요. 시작. 이렇게 돼버리면 두 사람이 발이 꼬이거나 몸이 맞지가 않으니까 첫 번째 발에 이렇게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두 번째 발에 회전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얘도 그러니까 하나, 둘, 셋을 네 번을 하시면 돼요. 하나, 그러니까 2번도 하나, 둘, 셋을 네 번을 했고요. Reverse turning box도 하나, 둘, 셋을 네 번을 하면 한 바퀴를 돌아오실 거예요. 제가 뒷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왼발이에요. 왼발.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네 번 하면 돌아왔죠. 자, 여기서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리드를 할 때 시작. 어깨 이렇게 이렇게 되면 여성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러니까 어깨는 돌긴 도는데 밑에가 돈다는 느낌이지 어깨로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허리 하체 부분에서 돈다고 생각해 주시면 여성분들이 리드 받기가 편해요. 다시 reverse turning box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보시면 저는 어깨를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지는 움직임 하나도 없어요. 그냥 상체는 통나무다 생각해서 딱 그냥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밑에서 회전, 밑에서 회전, 자, 밑에서 회전 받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깨를 돌리는 회전은 약간 라틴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는데 모던에서는 밑에서 회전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은 1번이랑 같아요. 그런데 왼쪽으로 90도씩 회전을 하고 있어요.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지금 왼쪽 돌기를 했거든요. 자, 어머님이랑 저랑은 호흡이 잘 맞아서 특별히 뭐 설명드릴 건 없긴 한데, 자, 제가 후진할 때 발을 좀 많이 해볼게요. 제가 다, 자, 시작. One, 자, 왼발, 오른발 시작. 1, 2, 3. 후진하는 사람의 발이 많이 가면 전진하는 사람이 발을 못 쫓아와요. 왜냐하면 후진할 때는 안에서 도는 사람이야. 자, 요 발 나와볼게요. 요 발. 응. 후진할 때는 내가 안에서 돌고 전진할 때는 제가 바깥에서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안쪽 회전, 그러니까 안쪽 회전과 바깥 회전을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라서 도는 거 할 때 후진은 발이 크면 안 돼. 어머님은 나랑 맞아서 괜찮아. 근데 보통 보면 남자분들이 후진할 때 이 후진하는 발이 너무 커버리면 그 전진하는 여자가 또 따라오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전진하는 발은 커도 돼요. 전진할 때는. 근데 후진 발은 작아야 돼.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그러니까 전진할 때보다 후진할 때 발을 조금 덜 가거든요. 그러니까 후진할 때는 첫 번째 발이 너무 크지 않게 가주세요. 자, 이게 reverse turning box예요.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Good. 자, 이 어머님은 와, 진짜 많이 정말 너무너무 멋있어졌는데? 자, 딱 여기 저의 오른쪽에 가깝게 붙어서 그 위치를 계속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편해. 근데 많으신 분들이 잡아 이렇게 도는 거 하잖아요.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배꼽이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여성 몫이에요. 남자가 딱 기준을 만들어주면 여성은 거기 그 자리 그대로 그냥 돌아가면은 굉장히 편해요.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아까 위치 그대로 계시잖아요. 도는 거 할 때 이거 여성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막상 잡으면 들어갔다 나갔다 <laughs> 들어갔다 나갔다 하시는 분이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natural turning box인데 natural은 아까 오른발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progressive를 한 번을 해야 돼요. 지금은 첫 발이 왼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오른쪽 돌기를 할 수가 없어요. Natural turning을 못하니까 여기서 progressive를 한 번 하세요. 시작. One, 요발 나갈게요. 요발 시작. 1, 2, 3 하면 이제 남자는 오른발을 뭔가를 사용할 수 있고 여성은 왼발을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3번 동작은 progressive가 두 번이었죠. 시작. 1, 2, 3, 2, 2, 3 하니까 다시 왼발이 걸려서 왼발 reverse turning을 한 거예요. 근데 지금은 왼발 reverse turning 끝났어요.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하고 natural turning을 해야 되는데 왼발밖에 움직일 수가 없네요. 그래서 progressive를 한번 하는 거예요. 시작. 요발 시작. 1, 2, 3 하고 이제 남성이 오른발이 전진을 하면서 우측으로 90도씩 회전을 하시는 거예요. 자, 남자 기준에서 오른발은 전진하는 발, 이제 왼발은 후진하는 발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때까지 앞에 거는 왼발이 전진하고 오른발이 후진하는 발이 많이 섰거든요. 근데 지금 발이 바뀌었어. 자, 남성이 오른발이 전진하고 왼발이 후진하는 발이니까 여성은 당연히 왼발이 후진을 하고 여성은 다시 오른발이 전진을 하시는 발로 바뀐 거예요. 요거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natural 돌기는 남자 기준에서 오른발이 전진하면서 오른쪽으로 도시는 회전 스텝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natural turning box. 자, 오른발 이제 발 바꿔 progressive 해서 발 바뀌었어요. 오른발 나가볼게요. 시작. 1, 2, 3. 그러면 여성이 왼발 나올 차례, 아니, 오른발 나올 차례. 시작. 2, 2, 3. 자, 오른발 나갈 차례요. 3, 2, 3. 여성 오른발 나올 차례요. 4, 2, 3. 그러니까 오른발이 계속 전진하는 발이에요. 다시 오른발. 이거 지금 안 해본 분들이 많아서 많이 헷갈려 했어요. Natural turning box. 오른발이 전진하는 발 시작. 왼발 나갈게요. 시작. 1, 2, 3. 여성 오른발 나오세요. 시작. 2, 2, 3. 남성 오른발 나갈게요. 1, 2, 3. 여성 오른발 나오세요. 2, 2, 3. 그러니까 발은 똑같은데 오른발은 나가는 전진하는 발, 왼발은 후진하는 발인데 이걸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죠. 남자가 오른발 전진, 두 번째는 여자가 오른발 전진, 세 번째는 또 남자가 오른발 전진, 네 번째는 여자가 오른발 전진. 발은 똑같은 발인데 여성은 후진을 먼저 한 거고 남성은 오른발을 먼저 전진한 거예요. 자, natural turning box 시작. 1, 2, 3, 2, 2, 3, 3, 2, 3, 4, 2, 3. Good. 오른발은 안으로 들어가는 발이라는 거 제가 앞에도 설명드린 것 같은데, 자, 왼발 나가볼게요.
좀 야해? 좀 야한가요? <laughs> 이렇게까지 붙지 않으셔도 돼요. 요건 약간 고급자용이고요. 이렇게 떨어져도 되니까 아무튼 오른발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발이에요. 자, 오른발을 이렇게 빼지 마세요. 오른발은 안으로, 그러니까 왼발은 시작. 요 발 나갈게요. 시작. 왼발은 요렇게 바깥으로 나갔죠. 근데 오른발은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reverse turning box, progressive, natural turning box 연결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Progressive는 한 번씩 계속 넣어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자, reverse turning box 시작. 1, 2, 3, 2, 2, 3, 3, 2, 3. Progressive and 1. Natural turning 1, 2, 3, 2, 2, 3, 3, 2, 3, 4. Progressive 1, 2, 3 하면 또 다시 남성이 왼발로 뭔가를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다시 해볼게요. 예, 남자 발이 중요해가지고 제가 측면으로, 후면으로 계속 보여드리고 있어요. 남성분들 잘 기억해주세요. 시작. 1, 2, 3, 2, 2, 3, 3, 2, 3. Progressive and 1. Natural turning box. 1, 2, 3, 2, 2, 3, 3, 2, 3, 4, 2, 3. Progressive까지 마무리. 오! 자, 요 사실 왈츠는 남성이 체중 이동을 잘하고 발을 정확하게 하면 여성분들이 훨씬 따라하기 좋으시니까요. 남자분들이 발 좀 더 정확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